신약성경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저와 성도님들께서 합독하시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저와 성도님들께서 합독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이 아침에는 주님 저도 변화되고 싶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7년 동안 아동 양육시설에서 아이들을 기르면서 일을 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에 제가 그동안에는 소중함을 전혀 모르다가 아, 이거 참 귀중한 것이구나, 소중한 것이구나, 가치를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이들 사진을 담아두는 앨범입니다. 평소에는 뭐 사진, 옛날 사진 잘 보지도 않고 요즘같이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고 또 저장하는 그런 시대에는 앨범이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 생각할 수 있었는데, 제가 볼 때 제가 키웠던 저희 아이들에게 그 앨범은 곧 우리 아이들의 가치이더라고요. 일반 가정에서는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을 이렇게 쭉 기릅니다. 어려운 사정이 있어서 이혼을 하시거나 사별을 하시더라도 부모님 중에 한 분은 남아있거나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거나 어쨌든 우리 어떤 아이들의 어렸을 때부터 현재까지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는 어떤 한 사람의 어른이 있어요. 그런데 시설에 들어온 아이들은 자신을 낳아준 부모님들을 잘 모릅니다. 그리고 아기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기억도 잘 나지가 않는데 돌봐주시는 어떤 선생님들이 이런저런 사정으로 계속 바뀌다 보니까 자기의 어린 시절을 기억하거나 들려줄 수 있는 사람이 일반 가정처럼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나의 뿌리가 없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공허함을 주는지를 봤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랑 가끔 아이들의 어린 시절부터 차곡차곡 모아온 앨범들, 사진들을 자주 봤습니다. 아이들이 수시로 저한테 계속 와요. 그래서 고모 저 아기 때 사진 보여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함께 아이들과 사진을 보다 보면 그 순간 아이들이 얼마나 깊이 그 사진 속으로 들어가는지 아이들과 함께 그 앨범을 보는 그 순간에는 공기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그 사진을 볼 때 그 어린 아기였을 때 환하게 웃고 있는 자기의 표정을 보고 누군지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자기를 안고 있는 어른들의 표정을 보더라고요. 그리고 사진 속에 그 주변 분위기를 느낍니다. 아, 나는 사랑받았구나. 나는 참 행복해 보인다. 그러면 좋은 거예요. 마치 어른들의 품에 꼭 안겼다가 돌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키웠던 아이들을 만나거나 통화를 할 때이면 그 아이들이 기억하지 못하는 제가 기억하고 있는 아이들의 옛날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네가 예전에 이랬잖아. 너 이런 일이 있었잖아. 너 굉장히 귀여웠고 너 굉장히 이럴 땐 이런 사고도 쳤었잖아. 들려주면서 옛날 지금 얼마나 성숙해졌는지 얼마나 잘 자라났는지 제가 산 증인이 되어서 칭찬해 줍니다. 야, 고모가 누구보다 너를 가장 잘 알잖아. 너는 참 대단하지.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그렇게 해줄 때마다 제 마음속에 아, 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앨범 같은 존재가 되면 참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아이들처럼 이 시간에 우리가 미처 기억하지 못하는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우리들의 삶을 하나하나 기억하고 계시는 하나님과 우리 삶의 앨범을 들추어서 넘겨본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표정을 지어주시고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저는 이 시간에 우리 사도 요한의 앨범을 살짝 들춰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늘 묵상하는 산상수훈의 세 번째 말씀이 이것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우리는 쉽게 온유하다라고 하면 착하다라는 비슷한 단어를 떠올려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하다라는 의미는 사실은 착하다라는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하다라는 것은 착하다, 순하다가 아니라 한마디로 표현하면 길들여짐이에요. 헬라어로 온유라는 단어는 프라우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은 사나운 야생 짐승을 잡아다가 훈련을 시켜서 주인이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에 맞게 변화되었을 때 사용합니다. 거친 야생마가 길들여져서 주인의 필요에 맞게 명마가 되었을 때, 타고난 기질로는 굉장히 강하고 때로는 못되고 이기적인 사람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져서 훈련되고 다루어졌을 때 그 다루어짐 속에 자기를 온전히 맡긴 사람, 그 사람이 성경이 말하는 온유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기독교 영화나 그림책을 보면 흔히 베드로 사도는 굉장히 털이 많고 굉장히 강하고 괄괄한 이미지로 나옵니다. 요한은요, 상대적으로 희고 굉장히 말끔하고 부드럽고 얌전한 모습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요한도요, 그런 착함과는 거리가 좀 있었던 사람입니다. 사도 요한은 착한 사람이 아니라 길들여진 사람이었어요. 요한이 얼마나 거칠고 강한 사람이었는지 성경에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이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지어주신 별명입니다. 마가복음 3장에 보면 예수님의 12제자가 세워질 때 시몬에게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시고 형제였던 야고보와 요한에게는 그 보아너게라는 이름을 주셨는데, 이 보아너게가 무슨 뜻이냐면 우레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번개, 천둥번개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요한과 야고보가 화를 잘 내고 발끈하는 것을 잘했는지 마치 그들이 화를 내면 천둥치는 것 같았다고 해서 주님께서 직접 지어주신 별명이 우레의 아들입니다. 또 이런 일도 있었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방을 거쳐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려고 하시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당시에 하도 유대 사람들과 그 반목이 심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지나가는 것을 방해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못 지나가게 방해했습니다. 누가복음 9장에 보면 그때 요한이 아주 불같이 화를 내면서 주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저놈들을 다 태워버리라고 우리가 명령할까요? 여러분, 아무리 화가 나셨다고 하나님 저 사람 태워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불이 떨어져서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이런 장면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그 사람에게 가서 너 우리 공동체에 들어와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이 안 들어온대요. 그러니까 바로 요한이 뭐라 그러냐면, 그러면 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 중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슨 저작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주님의 이름으로 치유가 일어나고 병이 쫓아나면 또 귀하고 좋은 일인데 자기가 무엇이라고 주님의 이름으로 말하고 허락하는 것을 허락하고 허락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요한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는 것이냐면 아까 보았던 것처럼 내가 명령하면 하늘에서 불도 떨어져. 나는 누군가에게 귀신을 쫓아라, 쫓지 말아라 명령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런 자부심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교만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님들, 요한이 자기 스스로 그런 확신을 얻기까지 요한도 나름대로 굉장히 노력하는 삶을 살았겠지요.
산에 올라가서 기도도 하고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이것저것 많이 보기도 하고 수고롭게 봉사하고 앞장서서 헌신하면서 고생도 많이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 노력과 헌신이 역설적으로 굉장히 교만이 되고 자기 자랑이 된 거예요. 자기 스스로는 늘 주님과 함께 있다고, 가장 가까이에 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우리 주님과 가장 멀리 있는 그런 편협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요한에게는 굉장히 귀한 것도 있었는데 바로 주님을 향한 요한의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 군사에게 끌려가실 때 요한복음 18장 15절을 보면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주님을 따르니라고 되어 있어요. 베드로와 함께 주님을 끝까지 따른 사람이 사도 요한입니다. 베드로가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갔을 때에도 끝까지 남아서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현장까지 간 사람도 요한이었어요. 주님을 따르는 제자라고 하면 같이 잡혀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만큼 요한은 죽기보다 어떤 제자보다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는 그 마음의 중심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요한이어서 그랬는지 요한복음 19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주님의 육신의 어머니였던 마리아를 부탁하십니다. 요한아, 이제부터 내 어머니 마리아는 곧 너의 어머니다. 요한은요, 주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 집으로 모셔가서 봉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청년이었던 요한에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을까요? 초대교회에 남아있는 기록에 따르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 승천하신 때로부터 약 40년을 더 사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한의 삶을 생각해 보았을 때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를 20대 중후반으로 보고 3년을 주님과 함께하고 30대 초반부터 그로부터 40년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봉양하는 삶을 살았다고 생각해 보시죠. 30대 초반부터 요한이 70노인이 될 때까지 마리아의 식사를 해드리고 빨래해드리고 섬기면서 평생을 보냈습니다. 요한은 그렇게 마리아를 봉양하고 있을 때 함께 예수님 밑에 있었던 다른 제자들 베드로나 야고보, 도마, 빌립 등은 초대교회의 영웅이 됩니다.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서 따르고 수많은 기적도 일어나요. 교회가 세워지고요. 바울도 나타나서 활약을 합니다. 그런데 요한은 주님께서 요한에게 남기신 지상 최후의 명령이 어머니를 봉양해 달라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평생 요한이 한 일은 마리아를 봉양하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요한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니까, 아주 강한 기질이 있는 사람이니까 때로는 속상했겠죠. 자주 마리아를 봉양해야 되는 자기의 삶에서 벗어나고 싶었겠죠. 그런데 요한은 주님께서 자기에게 맡기신 그 소명에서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요한은 그만큼 주님을 사랑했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작고 초라해 보여도 자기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그 요한의 마음은 높아지고 싶고 대단해지고 싶은 욕심보다, 나의 자아보다 훨씬 컸기 때문에 요한은 그 시간을 살아낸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요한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길들여졌습니다. 주기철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하셨다고 하죠. 주님 주신 십자가 내가 지고 가는 것 같았는데 나중에는 그 십자가가 나를 지고 갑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소명, 처음에는 요한이 감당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나중에는 그 소명이 요한을 바꿔가기 시작합니다. 요한이 마리아를 모시는 그 기간 동안 요한의 모든 꿈과 야망과 계획과 혈기가 꺾이고 철저히 자아가 죽고 다듬어졌습니다. 사랑의 사도 요한으로 점점 거듭나기 시작했어요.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를 썼을 때 요한의 나이가 80세 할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베드로와 바울은 벌써 다 순교했고요. 백발의 요한만 남았습니다. 여러 번에 걸친 가혹한 핍박으로 수많은 성도들이 끔찍하게 죽임을 당하고 이단들의 공격으로 초대교회가 흔들릴 때 남아있는 성도들이 거의 마지막 남은 희망처럼 사도 요한만 바라보았겠지요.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를 요한 서신으로 묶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요한 서신에는 굉장히 특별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울 서신을 보면 사도 바울은 자기를 지칭할 때 그리스도의 종 바울, 부르심을 받은 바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베드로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한은 언제나 나 요한은이라고 자기 자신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언제나 주님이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해요. 요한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가서 우리 아들들 요한과 야고보가 나중에 주님의 왼편과 오른편에 앉게 해달라고 청탁을 할 만큼 야망이 있던 사람, 불같이 화를 내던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요한이 성도들에게 이런 편지를 씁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의 삶 가운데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다듬어지고 길들여져서 진정으로 온유한 사람이 되어가는 그 모든 요한의 인생이 그려지시나요?
요한은요, 언제나 기적과 성취해낸 사역의 규모 면에서 베드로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남은 편지의 양으로는 사도 바울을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세계 곳곳을 다니며 교회를 섬기고 사도로서 이름을 알릴 때 그가 평생에 한 일은 한 사람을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 평생의 시간을 통해서 가장 귀한 사랑을 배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이렇게 사도 요한처럼 변화될 수 있을까요? 그 사랑을 우리도 배울 수 있을까요? 우리도 거듭날 수 있을까요? 의심되고 불안해지실 때마다 성도님들의 지나간 삶의 앨범을 들추어 보십시오. 오늘의 삶이 너무 바쁘고 분주해서 잊고 지냈던 과거의 삶을 들춰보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큰 용서를 받았는지, 우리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지금 내 모습을 보면 너무나 작고 초라한 것 같은데 뒤를 돌아보면요, 우리 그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고 모든 시간 동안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 그때 그랬지. 그때 그 놀라운 은혜를 주셨지. 아, 미처 몰랐는데 예전의 나와 지금의 나는 나름대로 이만큼 달라져 있구나. 조금은 변화되어 있구나. 그것을 알면 우리 이제 함께 달려갈 수 있습니다. 주님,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입니다. 모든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우리 오늘까지 함께해 주신 주님, 내일도 함께하여 주십시오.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주님, 내일은 오늘보다 더 변화되게 도와주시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주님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시고 기도하는 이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